요즘 밤하늘 잘 보이나요? 저는요, 별 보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은 하늘을 봐도 별이 잘 안 보여요. 어릴 땐 그냥 고개만 들면 반짝반짝한 별들이 막 쏟아질 것처럼 많았는데 이제는 그 반짝임이 사라진 것 같아요. 왜일까요? 사실 그건 지구가 점점 밤하늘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이에요. 도시에는 불빛이 너무 많아서 그 불빛들이 하늘로 새어나가면서 별빛을 가려버리거든요. 이걸 빛공해라고 해요. 엄청 멋있는 단어 같지만 사실은 조금 슬픈 말이에요. 지금 지구에 사는 사람들 중에 진짜 별이 가득한 밤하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엄청 많대요. 상상이 돼요? 밤인데도 별이 하나도 안 보이는 하늘, 그건 그냥 깜깜한 천장이랑 다를 게 없잖아요. 근데 별이 안 보이면 단순히 예쁜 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별빛을 보고 길을 찾던 새들도 헷갈려 하고 밤에 자야 하는 동물들도 불빛 때문에 제대로 못 쉬어요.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밤낮이 헷갈리면 우리 몸도 피곤해지고 마음도 조금 지치는 것 같아요. 저는 가끔 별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해요. 와, 저 멀리 저 별 중 하나에도 누가 살고 있을까? 나랑 비슷한 누군가가 저기 있을까? 이런 상상하면 기분이 되게 이상하면서도 재밌잖아요. 근데 별이 안 보이면 그런 상상도 못하게 되잖아요. 저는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 밤하늘을 바라보는 건 그냥 예쁜 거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우주의 일부라는 걸 느끼는 순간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 순간이 우리를 더 궁금하게 만들고 더 똑똑하게 만들고 더 멋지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근데 걱정 마요. 별들은 사라진 게 아니에요. 그 자리에 여전히 반짝이고 있어요. 그냥 우리가 못 보고 있을 뿐이에요. 불을 조금만 줄이면, 하늘을 조금만 바라보면 별들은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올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밤 잠깐만 하늘을 봐봐요. 혹시 알아요? 별들 사이 어딘가에서 우주뿌가 조용히 손 흔들고 있을지도요.